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고집쟁이인 시어머니와 남편의 고집을 꺾어놓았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어머니의 말도 안 되는 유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온 며느리입니다. 제 생각에는 저희가 사는 집을 시댁에서 해준 것이 아니에요. 분명 저희가 집값을 상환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생색을 낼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온갖 생색을 내며 저를 부려먹으려고 했어요. 시어머니에게 팩트를 알려드리며 저도 그동안 쌓였던 감정 모두 쏟아냈습니다. 먼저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고 아이 둘 있습니다. 저도 일하고 있고 결혼한 지는 십이 년이 되었어요. 지인의 소개로 만나서 이 년 넘게 연애를 하다가 결혼했어요. 결혼할 때 시부모님이 집을 해주신다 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저는 집에 살림살이를 채워 넣었고요. 근데 결혼하고 나서 남편이 얘기를 하는데 시어머니가 집값을 상환하라고 했답니다. 결혼 전에는 시부모님이 집을 해준다고 생색은 다 내셨거든요. 그렇게만 알고 대출 없이 시작하는 것만도 어디냐 하며 좋아했던 제 자신이 한심하기까지 했어요. 아이도 바로 가지려고 했습니다. 남편 벌이 정도면 아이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제가 일을 안 해도 괜찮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결혼하고 곧바로 시부모님이 집값을 상환하라고 했다는 말을 들으니 사기당한 기분이 들어 남편과 엄청 싸웠어요. 제 말이 틀렸나요? 상환하라는 말을 할 거면 결혼 전에 했어야 했고 생색도 내지 말았어야죠. 남편도 웃겨요. 결혼 전에 이런 거 얘기했으면 자기랑 결혼 안 했을 거냐고 화를 내더군요. 제가 돈 가지고 치사하게 구는 사람처럼 말을 하는데 정말 가슴이 금세라도 터질 것처럼 답답했습니다. 계획에 없던 돈이 나가야 하는 것도 화가 나는데 남편도 억지를 부리고 있으니 당장이라도 결혼 미루고 싶었네요. 사연글에서 보면 시댁의 억지에 초기부터 대응을 잘못한 것 때문에 탈이 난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도 성격상 불합리한 것을 참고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라서 남편과 이혼하네 마네 하면서 며칠 동안 싸웠습니다. 이혼 직전까지 갔는데 남편이 잘못했다고 빌더라고요. 저는 속은 기분이 드는 것도 그렇고 남편이 상식적인 생각을 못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이혼하려고 했어요. 혼인신고도 하지 않았을 때였으니 복잡할 것도 없었고요. 그런데 남편이 몇 날 며칠을 빌었습니다. 자기 부모님과 자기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세세하게 말하면서 빌더군요. 그래서 못 이기는 척 사과를 받아주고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결혼 전에 남편이 고집이 세다는 것은 알고 있었어요. 자기가 비상식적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껴도 한동안 버티고 보자는 식이었습니다. 그게 정도껏 그러니까 지금까지 함께 살고는 있네요. 남편보다도 시어머니가 유세를 떠는 것 때문에 너무 화가 났었습니다. 집을 해줬다고 유세를 부리는 것인데 우리가 집값을 상환하고 있는 것이니 저희는 시댁에서 받은 것이 전혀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에게 집을 해줬다고 유세를 부릴 수 있는지 정말 가슴이 답답해서 미칠 지경이었어요.
현 시세대로 상환하듯 매달 돈을 드렸거든요. 언젠가 한번 시어머니에게 제가 말했어요. 그날도 시어머니는 저희에게 집을 해준 것처럼 생색을 내고 계셨거든요. 집값을 저희가 매달 상환하고 있는 중인데 어머님이 집을 해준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은 잘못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집을 장만한 것이라고 했죠. 결국은 나는 혼수를 해왔고 남편은 해온 것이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머님은 내 앞에서 생색을 낼 것이 아니라 저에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저를 비꼬더라고요. 말은 잘하네. 어른한테 그렇게 말대꾸하는 건 어디서 배웠니? 이러시길래 저희 부모님한테 배웠어요. 옳지 못한 소리로 유세 떠는 사람에게 할 말은 꼭 하라고 집에서 교육받고 자랐는데요. 시어머니는 그래도 어른에게 대놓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은 못된 버릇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본인이 저에게 가르쳐야 할 것이 많을 것 같아 걱정이라 하는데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에게 어른도 잘못을 했으면 아랫사람에게 사과를 해야 어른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나이 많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강요한다면 아랫사람들이 사람 취급을 안 해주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저희에게 집을 해주었다는 말도 안 되는 생색은 그만두시라고 했어요. 아들 결혼할 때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으니 미안하게 생각하시고 혼수해온 며느리에게 미안하고 고맙게 생각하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돈까지 벌고 있으니 그 점도 고맙게 생각하셔야 한다고 했죠. 좀 강하게 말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제가 말하는 중간중간 한숨을 쉬시며 별 말씀은 못하셨어요. 이 일 때문에 또 남편과 엄청 싸웠습니다. 남편은 어른에게 말을 그렇게 했다고 기분 나빠했고 저는 어머님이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생색을 내길래 할 말을 했을 뿐이라고 하면서 싸웠죠. 남편에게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냐고 이 세상 기분대로 살아가냐는 말도 했네요. 그냥 맹목적으로 어머님 편을 들고 싶냐고, 그게 아니라 객관적으로 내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말해보라고 했는데 남편은 그래도 어른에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고집만 부렸습니다. 그리고는 그만 얘기하자더군요. 실컷 고집 부리다가 할 말이 없어지면 그만하자는 게 어른이냐고, 당신의 이런 식의 태도가 나중에 우리 아이들한테 어떤 악영향을 미치게 될지 모르냐고 했습니다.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친구에게 잘못해놓고 잘못 없다고 고집이나 부리고 있으면 놀림이나 받고 무시나 당할 것이라고 말했어요. 제가 하는 말이 확대 해석이라 하더군요. 당신은 불리하면 이렇게 억지를 쓰는 것도 못된 버릇이니 꼭 고쳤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본인이 듣기 싫다고 해서 남의 말을 확대 해석이라고 하고 말이 심하다 하는 것인데 아주 못된 버릇이라고 했습니다. 대화를 하는데 본인이 불리하다고 인신공격이나 하고 대화를 회피해버리는 사람을 보면 나도 모르게 무시하게 되니 그런 버릇 좀 고치라고 했습니다.
대화를 하고 타협점을 찾아야 하는데 당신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오해만 쌓이고 서로에게 안 좋은 감정이 쌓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당신이 내 친구였다면 이렇게까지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는 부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꼭 얘기해서 타협점을 찾아야 한다고 했죠. 그래야 오해가 쌓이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혼을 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는 남편이 많이 달라졌어요. 대화 중에 대화를 피한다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어지더라고요. 언성을 높이며 싸우는 한이 있더라도 대화를 통해서 타협점을 찾으려고 함께 노력하며 살았습니다. 한 이 년간 남편이 고집을 부리는 것 때문에 좀 힘들긴 했어요. 그 후로는 많이 고쳐져서 그런대로 살만합니다. 그렇게 쓸데없이 버티고 고집 부리는 것 말고는 나쁜 점은 없는 사람이고 장점도 많은 사람이거든요. 지금은 많이 편안합니다. 남편과 저는 함께 벌어서 오 년 정도에 걸쳐 집값을 모두 상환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를 좀 늦게 낳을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자주는 아니었지만 가끔 저희에게 집을 해준 것처럼 생색을 내셨지만 중간에서 남편이 역할을 잘해주었습니다. 아들도 그렇게 말을 하니 어머님은 좀 서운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셨으면 오히려 사과를 해야 하는데 어머님 고집은 어쩔 수 없나 보더라고요. 언젠가부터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말씀을 조심해서 하셨습니다. 괜한 말씀 하셨다가 제가 받아칠 것이 두려우셨겠죠? 제가 받아치면 고집을 부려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남편까지 나서서 계속 어머님 말씀이 틀렸다고 할 것이 뻔하니까요. 시아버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예쁘게 봐주시는 분이세요. 남편과 대판 싸울 때도 극단적으로 가지 않았던 것에 아버님이 한몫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혼하고 십이 년, 다시 생각해보면 제가 처음에 시어머니에게 반발을 하지 않았더라면 지금처럼 시댁과 왕래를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시부모님께 가끔 전화도 드리고 자주 찾아뵙는 것도 안 하고 살았을 것 같아요. 남편과 이미 이혼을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처음부터 할 말을 하지 않았다면 시어머니는 마음대로 해도 쟤는 아무 말 못한다 생각하셨을 테고, 그렇게 되면 저는 속만 끓이다가 시댁과 연 끊었습니다 라는 제목의 사연 속 주인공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가끔은 시어머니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쓸데없이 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이런 모습조차도 귀여워 보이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냥 시어머니가 고집을 부리시는 대로 움직여주기도 해요. 시어머니의 고집일 뿐이라 생각했던 일이 연륜에서 나온 지혜였는데 제가 잘 몰랐던 경우도 몇 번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일은 지극히도 드문 일이었답니다. 아가씨도 본인 엄마를 많이 부담스러워해요. 저희 시어머니가 그런 분이신데 저는 그런 시어머니를 귀엽게 봐드릴 수 있으니 저도 나쁜 며느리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집 잘 왔다는 생각도 아주 가끔이지만 들긴 해요.
어찌되었든 저희 시어머니는 우리 아들들만 보면 예뻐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할머니이시니까요. 그런 분과 연 끊고 살았다면 우리 아이들이 받을 사랑이 그만큼 줄어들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면 저 잘하고 사는 거 맞죠? 고집쟁이 시어머니와 남편의 고집을 꺾어놓았으니 제가 더 고집이 센 사람인지도 모르겠네요. 이건 비밀인데 저 고집이 세긴 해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만족스럽습니다. 끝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힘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정말 똑소리 나는 분이시네요. 논리정연한 말솜씨와 덕으로 시어머니와 남편을 휘어잡고 사시는 분인가 봅니다. 멋지세요.